성경 말씀 욥기 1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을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습니다. 이제 주의 손을 빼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오늘부터 11월 한 달 동안 욥기서의 말씀을 새벽마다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새벽마다 매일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합니다.
매일 성경이 두 달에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매일 성경이 새 책으로 나올 때마다 성도님들은 새로운 책을 받은 어떤 기쁨이 있고 또 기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번 달에는 또 하나님은 오늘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이런 기대와 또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저의 입장에서는 새로운 책을 받는다는 것은 부담이 되고 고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한 권의 책을 풀어나가야 되는 제 입장에서는 마음에 큰 부담이 됩니다. 우리가 엊그제 11월 1일과 2일, 오늘이 이제 3일인데 1일과 2일에 오바댜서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바댜서가 아무리 성경이 짧고 또 간단한 책이라 하지만 그래도 성경의 한 권의 책입니다. 한 권의 책이라는 것은 그만큼 한 권의 책을 이상 보지 않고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틀 만에 딱 끝나고 또 다른 새 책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 짧은 시간에 계속 준비를 한다는 것은 저에게는 상당히 부담이 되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 성경, 이 새벽마다 묵상하는 말씀을 제 임의로 결정을 한다면 11월 1일에 오바댜서를 하겠습니까? 그냥 욥기를 하든지 시편을 하든지 바로 1장을 가지, 구태여 욥 오바댜라는 이 장을 1일과 2일에 하고 그 다음에 또 욥기를 하고 이렇게 안 합니다. 이렇게 한다는 것은 훨씬 더 힘이 드는 겁니다. 짧은 시간에 두 권의 책을 읽어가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매일 성경을 가지고 본문을 우리가 선택을 하기 때문에 저도 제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 성경이 이미 정해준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그냥 저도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오늘 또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선포하고 계실까? 오늘 또 하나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무엇을 순종하고 요구하고 있을까? 저도 늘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우리가 이 매일 성경을 묵상하고 있는데 이 매일 성경을 열심히 따라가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정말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매일 성경이 저는 참 감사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가 성경 66권 하면 굉장히 긴 책이죠, 사실은. 말 그대로 66권의 책이 있는 겁니다. 66권이라는 것은. 그런데 이 매일 성경을 새벽마다 우리가 한 장씩 보고 있지만 이것을 인내심을 가지고 6년 동안 묵상을 하게 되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권, 이 성경 전체를 묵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성경 자체가 6년의 사이클로 돌아갑니다. 6년에 한 번씩 성경 전체를 묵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6년에 한 번 돌아오는 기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6년 동안 이 말씀을 묵상했다. 그러면 물론 성경이 창세기부터 이렇게 순서대로는 되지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6년을 묵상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성경 한 번을 묵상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욥기서를 우리가 말씀을 보겠는데, 이 욥기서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뭐냐면 고난입니다. 욥의 고난. 그런데 성경은 어떤 부분에서 욥의 고난을 이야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욥기 전체적인 부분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하겠는데, 욥기는 1장부터 42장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욥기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1장입니다. 이 1장에 엄격하게 말하자면 1장과 2장의 욥의 고난과 시험이고, 나머지 40장 전체는 욥의 독백, 욥의 하소연, 그 다음에 친구들의 변론, 또 하나님의 어떤 변론, 그 다음에 결론의 하나님의 축복, 이 모든 것이 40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이 욥을 우리가 두 가지로 구분했을 때 1장과 2장은 사탄을 통해서 욥이 시험을 받고 고난을 받는 어떤 그런 장이라고 그랬을 때, 나머지 모든 40장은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이 욥을, 또 하나님이 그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사람을, 믿음의 사람을 어떻게 세워가고, 그 믿음의 한 사람이 세워져 갈 때 그의 인생의 밑바닥과 그 속 깊은 내방의 인생의 그 하소연을 전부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그 내막이 나머지 40장에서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부분에서는 <clears throat> 이거는 꼭 고난의 장이라기보다는 우리의 믿음의 장이요, 또 신앙의 장이요, 또 우리 인생의 깊은 고뇌를 볼 수 있는 그런 성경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1장 전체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회의를 하는데 오늘 성경에 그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서 회의를 하는데 즉 하나님과 천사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들만 모여서 회의를 했다고 한다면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거기에 누가 참석을 하게 되냐면 사탄이 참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이 세상을 두루 보고한 얘기를 가지고 사탄이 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그 불만과 하나님과의 이야기 속에서 결국은 욥이라는 신앙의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하나님과 사탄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뭔가 증명하는 그 과정 속에서 이 땅에 있는 욥이라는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증명하는 내용이 오늘 욥기서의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단이 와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9절과 10절인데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습니다. 자, 이 말 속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욥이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사단이 보는 입장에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왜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유. 그 이유가 어찌 까닭 없이, 그 까닭이라는 것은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까. 그랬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울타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욥의 주변에 이런 울타리를 다 모든 조건을 만들어줬다 그 말이에요. 이 울타리 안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모든 조건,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특별히 이 시대의 사람이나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어떤 축복들, 그런 모든 것들을 주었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지, 만약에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그 욥에 있는 그 울타리를 싹 걷어가게 되면은 욥은 반드시 하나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니, 이제 사탄의 입장에서만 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내가 사탄이 된 줄 압니까? 왜 욥에게는 그 울타리라는 축복의 복을 주시고 나는 안 주십니까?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사탄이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욥은 그 조건, 그 울타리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과 사단의 대화가, 우리도 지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믿음 생활을 잘하냐? 하나님이 그런 울타리의 축복의 조건들을 주었기 때문에 한다. 그럼 만약에 그 울타리의 축복을 걷어버리면 하나님 떠나고 신앙 떠나냐? 그러면 그 신앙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조건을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즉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이런 조건을 줄 테니까 너는 나를 사랑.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탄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일반 모둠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그런 조건을 받아야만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나는 그런 조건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왜 내가 믿음이 안 좋냐, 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약하냐 했을 때 나는 그런 조건이 안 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욥만, 즉 욥의 주변에 있는 그 사탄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욥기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조건을 제시하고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도 동일하게 어떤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도 안 되고 신앙도 안 되고 믿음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욥에게 그런 울타리와 어떤 조건을 줬기 때문에 사랑한 것이 아니다고 말을 하고, 사단은 그 울타리를 줬기 때문에 사단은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다고 말하고, 서로 이야기가 다르고 좀 주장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 네가 요구한 대로 내가 너에게 욥을 맡겨서 그 울타리를 걷게 하겠다. 그 걷게 하는 것이 이제 빼앗아 가게 되는 겁니다. 자식을 빼앗아가고 재산을 빼앗아가고 이런 모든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고난들이 닥쳐오는데, 그 근본은 어디에 있냐면 울타리에 있고 조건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 조건을 걷어냈을 때 과연 욥이 신앙이 변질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그것을 이 욥기 전체를 통해서 보여주는 내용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야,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우리 모두에게도 울타리가 다 있는데 이런 울타리를 어느 날 갑자기 걷어가 버리면 그럼 나는 어떡하지? 내 신앙은 어떻게 될까? 또 이런 그 생각이 번쩍 들을 수가 있잖아요. 욥기 이런 말씀을 보면서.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고 또 이렇게 사탄에게 욥을 맡길 때는 하나님이 다 알고 하십니다. 알고. 즉 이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허락을 하시는 거지 아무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욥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욥의 고난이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안 옵니다. 왜냐? 내가 욥이 아니야. 욥의 믿음하고 우리의 믿음은 다릅니다. 우리가 지금 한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의 믿음의 색깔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도 다르고 고난도 다르고 시험도 다르고 이 시간에 여러분이 기도하는 제목도 다 다릅니다. 왜? 우리의 믿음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즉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그 시험을 줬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는 감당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은 너는 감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아멘 하고 믿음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가 힘에 부치면 힘을 주실 것이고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를 주실 것이고 능력이 부족하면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것을 감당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 뭐라 또한 피할 길도 주시고 능히 감당할 힘과 지혜와 능력과 모든 하늘의 것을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고 오늘 또 나에게 어떤 환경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주었다. 오늘 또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영적인 힘을 주실 것이다. 이 믿음으로 기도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이 욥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 안에 또 우리 주변에 생각지도 않는 고난과 질병당한 것들을 우리는 이해가 안 되고 때로는 받아들일 수 없지만 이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은 아픔과 질병과 고난과 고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여 이 고난이, 이 아픔이 복이 되게 하시고 축복이 되게 하시고 결론적으로 이 욥기서의 마지막에 갑절의 축복이 임한 것처럼 이 고난이 우리의 영의 눈을 열고 하늘문을 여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오늘 또 하나님 어떤 길로 인도하든지 오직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 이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